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우리 안보 소식 그리고 우크라이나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오늘 아침 어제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우크라이나가 미국으로부터 ATACMS 미사일 받았죠. 그거 가지고 후방 보급기지, 레이더 기지 이런 것들 타격하더니 이번에는 병력 집결지를 타격했습니다. 아주 많은 수백 명의 러시아군 병력이 90초 만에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어떤 곳에서 어떤 전과를 올렸는지 보도록 하겠고, 자, 어제 제가 우리 외교 안보 컨트롤 타워 정말 문제 많다라고 보도를 해드렸고, 여기에 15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죠. 그런데 또 여기에 대해서 우리 외교부가 반박을 했어요. 그 반박을 한 것을 미 국무부 관영 매체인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가 다시 또 그걸 또 메인에 걸었어요. 지금 미 국무부와 우리 한국 외교부가 핑퐁을 하고 있는 상황 같은데 이게 지금 이래서 되는 겁니까? 아니, 윤석열 정부의 그 외교 안보 컨트롤 타워 이 수뇌부에 도대체 어떤 자들이 있길래 지금 이 모양으로 되어가고 있는지 이 우려스러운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고, 러시아 숙청의 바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어제 시큐리티 뉴스를 통해 전해드렸던 러시아 군부 숙청이 사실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구속 수감된 티무르 이바노프 국방차관에 이어 루슬란 찰리코프 국방차관이 다음 타겟이 될 것이라는 첩보를 영국 국방부가 공식 확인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에서 세르게이 쇼이구, 발레리 게라시모프 등에 이어 실질적인 서열 3위로 평가되는 루슬란 찰리코프 재정 담당 차관이 연방보안국에 소환돼 신문을 받고 있다고 영국 국방부가 현지 시각 5월 1일 밝혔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1일 공개 정보 보고 자료를 통해 티무르 이바노프 국방차관에 대한 조사가 확대되어 루슬란 찰리코프 재정 담당 차관이 FSB로부터 조사를 받은 것으로 보인다 라며 찰리코프는 이바노프의 배후 인물 중 하나로 알려졌다라고 전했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찰리코프는 쇼이구, 게라시모프에 이어 국방부 서열 3위로 알려진 인물이며 특히 쇼이구 장관과 오랫동안 관계를 이어온 인물이라고 평가했는데요. 실제로 찰리코프는 이바노프와 마찬가지로 쇼이구의 오랜 심복으로 쇼이구가 비상사태부 장관에 있을 때부터 실무 관료로 쇼이구를 수행해 왔습니다. 영국 국방부는 국방부 건설사업 비리와 관련된 수사가 안톤 실루아노프 재무장관으로까지 확대될 수 있다라며 그 역시 쇼이구의 부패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추정했는데요. 이는 현재 진행 중인 숙청 준비 작업이 군부는 물론 연방정부 내의 다른 실력자들로까지 확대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오는 5월 7일에 새 임기를 시작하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에게는 새로운 임기 시작에 맞춘 내각 쇄신과 군부 개혁 등의 명분도 충분해 이번 숙청 작업은 군과 정부 전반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 내부 소식통들에 이어 영국 정부에서도 공식적으로 발표된 러시아 군부 숙청에 관한 첩보는 러시아가 실제로 대혼란에 빠지기 직전의 상황을 말해주는 것이거나 러시아를 혼란에 빠뜨리기 위한 서방 측의 정보 공작 두 가지 가능성이 모두 존재하는데요. 과연 다음 주 러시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찰리코프 차관, 그러니까 쇼이구 국방장관, 게라시모프 총참모장에 이어서 서열 3위다라고 하는데 게라시모프가 지금 죽었는지 안 보이고 있으니까 그러면 서열 2가 되는 거죠. 2위. 이 사람이 지금 FSB에 소환되어서 조사를 받고 있다. 근데 체포는 아니고 소환. 이바노프 이 건설 담당 차관은 체포됐죠. 그래서 지금 구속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소환되어서 조사를 받고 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협의가 나오면 수갑 차는 거죠. 이렇게 영국 국방부가 1일 공개 정보 보고를 통해서 밝혔고 이제 팩트로 확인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찰리코프 차관은 쇼이구 국방장관이 비상사태부 장관에 있을 때부터 모셨던 인물이에요. 쇼이구는 비상사태부 장관 했죠. 그리고 그 다음에 모스크바 주지사를 한 6개월 하다가 바로 이제 국방장관이 되었는데 비상사태부 장관 할 때부터 따라다니면서 수행해온, 그러면서 지금 이제 국방부 넘버 2까지 올라간 이런 인물이고, 먼저 잡혀간 이바노프는 이 비상사태부 때는 없었고 젊으니까 이 모스크바 주지사 할 때 그때 부지사로 영입을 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국방부 장관 들어가면서 부지사 또 그만두고 다시 또 따라가서 차관을 하고 있는 인물인데 완전히 최측근들이죠. 이런 사람들을 하나하나 가지치기해서 들어가는데 그 다음 타겟은 누구냐? 바로 이 사람이다. 안톤 실루아노프 재무장관인데 돈이 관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재무장관까지 올라가는 것이죠. 자, 이러면 국방장관, 재무장관 등을 다 날려버리면 완전히 핵심적인 관료들이죠. 국방, 재무, 이 사람들을 날려버리면서 푸틴 대통령이 자신의 친정체제를 더욱더 강하게 하고 나에게 넘버 2는 없어, 오직 나만 있어 하는 이런 친정체제 강화 차원에서 숙청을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거고요. 그래서 5월 7일 푸틴 대통령의 취임 이 일정에 맞춰서 그 인근에 쇼이구가 과연 생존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는데, 자, 그러면 영국은 왜 이런 걸 국방부 정보 공개에서 일일 정보 공개에서 발표를 했냐? 첫 번째는 사실이니까, 그 사실이니까 사실을 알려주는 것일 수 있고, 두 번째는 사실이 아닌데 사실인 것처럼 해서 이 정보 공작, 역공작을 하는 뭐 이런 차원일 수 있다라고도 보는데, 뭐가 됐든 러시아가 좀 혼란에 들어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정말 우려스러운 소식 계속 이어집니다. 보겠습니다. 미 국무부가 관영 매체를 동원해 한국 국가안보실장을 공개 저격한 데 대해 한국 정부가 입장을 밝히고 나섰습니다. 백악관이 북핵 문제에 있어서 interim step, 즉 중간 단계가 있다고 분명히 밝힌 것에 대해 한국 외교부가 이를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외교당국의 잘못된 정책들은 무능이 아니라 의도를 가진 행보였던 것으로 의심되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미국의 북핵 정책에서 미봉책이나 타협책에 그치는 중간 단계가 없다는 기존 입장을 거듭 확인했다고 미국의 소리 VOA가 5월 2일 보도했습니다. VOA는 전날 한국 대통령실 장호진 국가안보실장을 공개적으로 저격한 보도에 대한 한국 외교부 측의 입장을 묻는 질의를 보냈는데요. 이에 대해 한국 외교부 대변인실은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공식 답변을 내놨습니다. 외교부는 장호진 안보실장의 관련 언급은 미국이 완전한 비핵화를 덮어두고 핵 동결과 제재 완화, 교환 수준의 미봉책에 그친다거나 또는 북한 핵을 일부 인정해주고 핵 군축으로 나아간다는 타협책과 같은 의미의 중간 단계는 없다는 점을 재확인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날 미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가 대변인 명의 답변서를 통해 미국은 중간 단계를 고려할 용의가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해왔다라고 밝힌 것에 대한 한국 외교부의 반박 성격인데요. 미국은 중간 단계가 있다고 말하고 있는 반면 한국은 미국에게 중간 단계라는 것은 없다라고 주장하는 희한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이 핵 협상에 전혀 관심이 없고 이미 핵무기를 보유를 선언한 상황에서 비핵화 협상은 의미가 없다고 보고 지난해부터 중간 단계라는 개념을 거론하기 시작했는데요. 지난 3월 미라 랩 후퍼 NSC 동아시아 오세아니아 담당 선임 보좌관 역시 CSIS 특별대담에서 중간 단계와 위협 감소에 대해 논의할 준비가 돼 있고 그렇게 하길 바란다 라며 북한과 핵 동결 및 핵 군축 협상에 나설 의지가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의 입장을 관영 매체를 통해 반박하고 한국 외교부가 공식 입장을 통해 미국의 입장을 또 한 번 반박하는 이 같은 상황은 북핵 문제에 있어 한미 공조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한국 외교 안보라인 상황 파악을 못하는 무능력자가 아니라 한미 관계를 악화시키려는 의도를 가진 자들이라는 합리적 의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야, 이거 도대체 외교안보실 그리고 외교부 이 사람들 정체가 뭔가요? 아니, 미국이 우리는 중간 단계 지금 검토하고 있다. 그렇게 되길 바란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중간 단계라는 건 뭐냐? 아니, 지금 북한이 협상 안 한다잖아. 그리고 핵 이미 지금 가졌잖아. 어쩔 수 없잖아, 지금. 그러면 저 핵을 가진 것을 비핵화시키려면 김정은이를 뭐 죽이든지 아니면은 북폭을 해서 완전히 그냥 싹 쓸어버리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한국이 전쟁은 죽어도 싫다라고 하니 전쟁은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럼 뭐냐? 쟤들은 말로는 안 통하는데 말하자 그러면 말 안 해. 그러면 핵은 지금 다 만들었어. ICBM까지 만들었어. 그럼 더 이상 만들지 마라. 여기에서 이제 핵기술을 동결하자 라고 하고 그 대신 우리가 제재 좀 풀어줄 테니까 니들 그렇게 악다구니 쓰는 그런 나라는 되지 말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 입장은, 우리 국민 입장은 북한 핵을 비핵화해야지 라는 말을 듣고 싶죠. 자, 외교부가 바로 그 짝입니다. 국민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현실성이 있든 없든. 국민들은 예를 들어 대중이 전부 정치학 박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야, 북한 핵 비핵화 시켜야지. 아, 그게 정의지. 맞습니다. 그게 정의인데 현실성이 없는 정의는 그거 부르지면 뭐 됩니까? 돈키호테죠. 그래서 국민들은 북한 비핵화의 의지를 듣고 싶다. 그러니까 우리는 북한 비핵화 이걸 계속 주장하자. 근데 북한 비핵화를 하는 행동 그건 안 해. 예, 못해. 왜? 그건 전쟁밖에 없으니까. 지금 현재 입장은 전쟁밖에 없으니까 못해. 그러면 미국이 제재를 아주 세게 해줘야 되는데 미국이 아무리 그래도 지금 중국이 압록강과 두만강 뻥 뚫려서 중국이 다 해결해 주니까 그것도 안 통해. 뭐 어떡하냐. 여기에 대한 해답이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중간 단계 해서 동결하자 그냥 여기서. 왜? 자꾸 놔두면 이제 ICBM 만들어서 확실하게 그냥 미국 타격할 수 있으니까 자기네들 입장에서는 동결하자. 우리 입장은 아니 우리는 지금 다 죽을 텐데 동결하면 어떡하냐. 아, 그러니까 그냥 북한이 저렇게 악다구니 쓰는 저런 나쁜 놈들로 놔두지 말고 국제사회로 끌어들이자. 이게 미국의 말인데 그 말을 우리는 인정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가 미 국무부 관영 매체죠. 미국 백악관 북핵 중간 단계 고려할 용의 있어. 미한 엇박자? 아니 한국 외교부는 또 국가안보실장은 KBS 출연해서 내가 미국 관료들 여러 명에게 들었는데 중간 단계라는 건 없다라고 했다 라고 하는 데 대해서 VOA가 한국 외교안보실장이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백악관 당신네들 입장 뭐예요? 물어보니까 우리는 중간 단계 고려할 용이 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야기를 하면서 외교안보실 갈아치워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또 여기에 대해서 VOA가 우리 외교안보실에 또 물어본 겁니다. 아니 저기 중간 단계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된 거예요? 하니까 아니 한국 외교부 북핵 중간 단계는 없다는 것이 이 미봉책이나 타협책 없다는 뜻이다. 우리는 미봉책, 그냥 뭐 대충 여기서 덮고 타협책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해주고 이거 우리는 없다는 거다. 우리는 완전한 비핵화다. 이게 지금 말인지 뭔지. 미국은 중간 단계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자꾸 미국은 중간 단계 없더라. 분명히 어제도 백악관에서 중간 단계 있다고 하는데도 그래도 없어 라고 주장하면서 이렇게 우기는 한국 외교부. 그러면서 중국에 지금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한국 외교부. 이거 어쩌자는 겁니까? 자, 이런 거 보면 최근 친중 행보를 하는 이런 행위들을 봤을 때 반미, 반중 인사들이 완전히 이 대통령실을 장악하고 있는 거 아닌가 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어요. 지금 외교안보실장이 그 프로필 제가 보니까 어제 말씀드렸죠. 러시아 참사관하고 동구권 과장하고 그리고 주러 대사하고 그리고 외교부 1차관하고 하다가 국방부, 외교부, 통일부를 다 아우르는 외교안보실장으로 급성장을 했어요. 차관하다가. 그것도 좀 희한한 일인데. 그러면서 계속 중국과 러시아와 관계 개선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으면서 미국과는 이런 어깃장을 놓고 있는 자들. 이거 대한민국 망하게 하려는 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왜 이러냐? 아, 국민들이 북한 비핵화 한다는 의지를 듣고 싶어 하잖아. 그러면 안 되죠. 외교 안보에, 특히 안보에 포퓰리즘 들어가면 안 되죠. 현실성 있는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고, 또 특히 자유민주주의 우파 뭐냐? 현실주의자들이에요. 자, 이렇게 현실성 없는 이야기 계속 떠드는 게 뭐냐? 좌파들입니다. 이상주의자들. 그래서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것들, 그게 바로 좌파예요. 우파는 뭐냐? 현실적으로 가능한 이야기만 하는 게 우파예요. 근데 이 자들은 지금 안 되는데 미국이 이미 제일 중요한, 북핵의 제일 중요한 행위자인 미국이 중간 단계, 이제 여기서 핵동결, 여기서 좀 다른 방향 찾아봐야 되겠다 라고 하는데, 아니야, 중간 단계 없어 라고 하는 이건 도대체 뭐냐? 정말 갈아치워야 될 자들이 한둘이 아니다 라고 생각이 되네요. 다음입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량의 ATACMS 미사일을 공급한 정황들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크림반도가 아니라 동부전선에서 ATACMS를 이용한 화끈한 장거리 타격작전이 감행되었습니다. 90초 동안 이루어진 공격으로 러시아군 대대급 병력이 증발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ATACMS Block 1 미사일을 사용해 전선에서 약 80km 떨어져 있는 러시아 병력 훈련 시설을 강타했으며 이 과정에서 엄청난 숫자의 사상자와 장비 피해가 발생했다고 현지 OSINT 소식통들이 현지 시각 5월 1일 리포트했습니다. 이번 공격은 4월 30일에 루한스크 북동부에 있는 쿠반 정착촌 인근의 러시아군 야전훈련장을 겨냥해 실시됐는데요. 이 지역은 제11군단의 훈련장 중 하나로 러시아에서 들어온 신병과 보충병들을 전투부대로 재편성하고 작전 투입 전 훈련을 실시하는 전진기지 중 하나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이곳은 최전선에서 직선거리로 약 80km 떨어져 있는 후방지역이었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은 특수부대를 투입해 FPV 드론으로 이 훈련장의 위치와 병력 집결을 확인한 뒤 병력과 장비가 집결해 있는 위치에 4발의 ATACMS 미사일을 날렸습니다. 발사된 ATACMS는 사거리 165km의 블락 1 모델이었는데요. 이 미사일은 내부에 950개의 자탄을 탑재하고 있어 축구장 3개 면적의 피해를 주고 중심부 약 550평방미터는 문자 그대로 초토화시킬 수 있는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사일에 피격된 4개의 지점에는 자탄이 폭발하면서 발생한 연기들이 표적지 일대를 자욱하게 덮는 모습이 관측되었는데요. 4개의 지점 중 클로즈업된 1개 지점에서만 110명이 넘는 인원이 식별돼 이번 공격으로 인한 사상자 숫자는 적게는 300여 명에서 많게는 500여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하나의 표적에 여러 발의 ATACMS를 쏘는 이러한 전술은 최근 미국의 ATACMS 미사일 공급이 크게 늘어나면서 점점 더 잦아지고 있는데요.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공급 가능한 재고 물량이 1200여 발이 넘는 만큼 앞으로 러시아군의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ATACMS로 방공미사일 기지, 또 물류기지 이런 데 타격했는데 이번에는 병력 집결지를 타격했습니다. 네 발을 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우크라이나의 동북부 끝자락이죠. 여기가 루한스크주입니다. 루한스크. 전쟁 전에는 우크라이나 영역이었죠. 여기고 여기가 이제 하르키우고요. 여기에 최전선에서 80km 떨어져 있는 이 지역인데 보충병, 신병, 집결지 훈련소예요. 여기서 이제 전선에서 병력이 모자라면 보내주고 훈련시켜서 보내주고 보내주고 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를 확인하고 드론으로 병력이 어디 있냐 어디 있냐를 딱 확인하고는 때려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군데를 때렸어요. 90초간. 여기 사진에는 없는데 나머지 네 번째 타겟이 폭발하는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한 줄로 그냥 자탄이 쫙 깔리더니 그 뒤로 쫙 자탄이 펼쳐지죠. 이 ATACMS Block 1은 165km 최대 사거리에 자탄이 수류탄보다 약간 더 위력이 좋은 이 자탄이 950발 들어갑니다. 축구장 3개 면적을 초토화시켜버리죠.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 이 네 발의 공격으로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겠냐. 그래서 이 사진을 보십시오. 여기 뭐가 꼬물꼬물 보입니다. 이게 병력이에요. 이 사진이 어디냐? 바로 이 장면입니다. 여기가 바로 저렇게 터지기 전에 이 모습입니다. 병력들이죠. 이게 지금 100여 명이에요. 그래서 한 군데만 이렇게 100여 명이 있었고 저기 끝에 있는 차량까지 다 그냥 완전히 파괴됐어요. 한 군데만 이렇게 100여 명. 근데 네 군데니까 최소 300명에서 최대한 500명 정도는 죽었을지 않을까. 이건 뭐 이 정도 면적에 수류탄 950발 던져버리면 살아있겠습니까? 이런 엄청난 공격을 해버렸다라는 건데, 우크라이나가 미국으로부터 지금 이제 ATACMS를 대규모로 받고 있는데, 저는 1200발 정도 미국이 가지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막 너무 많이 쓰면 불과 얼마 지나지 않으면 쓸 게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만큼 지금 우크라이나가 지금 급한 거죠. 왜? 5월 러시아의 대공세를 지금 버텨내야 되니까 5월 말까지 미국 무기들이 지원돼 들어온 그 시기까지 버텨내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로 인해서 러시아가 이렇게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다라는 소식 오늘도 전해드렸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